대한민국 부동산 시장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하는 부동산 그래프입니다. 직거래와 동일 아파트 중복을 제외하고 국민 평형인 30평대를 기준으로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며 최근 한 달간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아파트 중에서 하락액이 가장 큰 10곳입니다. 10위는 상현동 롯데캐슬 아파트 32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02년으로 12개동 최고 20층, 용적률 227%, 건폐율 15%, 주차는 세대당 1.59대인 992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8억 7천만원에서 2억 6천만원 하락한 매매가 6억 1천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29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8년 1월 3억 1,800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7억 원입니다. 9위는 상현동 광교자이 더 클래스 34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12년으로 10개동 최고 30층, 용적률 165%, 건폐율 12%, 주차는 세대당 1.36대인 1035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14억 1천만원에서 2억 6,500만원 하락한 매매가 11억 4,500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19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7년 7월 5억 6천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11억 7천만원입니다. 8위는 동천동 더샵 동천포레스트 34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18년으로 5개동 최고 21층, 용적률 239%, 건폐율 16%, 주차는 세대당 1.14대인 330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9억 9,500만원에서 2억 7,500만원 하락한 매매가 7억 2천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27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9년 10월 5억 2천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7억 7천만원입니다. 7위는 풍덕천동 이편한세상 수지 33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17년으로 10개동 최고 30층, 용적률 443%, 건폐율 27%, 주차는 세대당 1.12대인 1237세대 준신축 주상복합입니다. 최고가 13억 7천만원에서 2억 9천만원 하락한 매매가 10억 8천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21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7년 9월 4억 9,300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11억 5천만원입니다. 6위는 동천동 동천디스트 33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07년으로 15개동 최고 25층, 용적률 279%, 건폐율 15%, 주차는 세대당 1.1대인 1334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10억 4,500만원에서 2억 9,500만원 하락한 매매가 7억 5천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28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7년 9월 4억 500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7억 2천만원입니다.
5위는 성북동 성복역 롯데 캐슬골드타운 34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19년으로 13개동 최고 34층, 용적률 568%, 건폐율 46%, 주차는 세대당 1.19대인 2356세대 신축 대단지 주상복합입니다. 최고가 14억 9,500만원에서 3억원 하락한 매매가 11억 9,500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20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6년 6월 4억 7,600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10억 8천만원입니다. 4위는 상현동 수지쌍용 1차회가 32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01년으로 13개동 최고 20층, 용적률 207%, 건폐율 14%, 주차는 세대당 1.37대인 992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7억 9천만원에서 3억원 하락한 매매가 4억 9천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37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7년 12월 3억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5억 6천만 원입니다. 3위는 풍덕천동 진선마을 삼성 5차 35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03년으로 26개동 최고 19층, 용적률 186%, 건폐율 17%, 주차는 세대당 1.46대인 1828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11억 4천만원에서 3억원 하락한 매매가 8억 4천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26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7년 6월 4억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8억 7천만 원입니다. 2위는 풍덕천동 태영대시향 2차 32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06년으로 6개동 최고 21층, 용적률 267%, 건폐율 28%, 주차는 세대당 1대인 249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10억 6천만원에서 3억 1천만원 하락한 매매가 7억 5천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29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6년 12월 3억 9,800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7억 5천만원입니다. 1위는 동천동 동천자이 아파트 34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18년으로 10개동 최고 36층, 용적률 298%, 건폐율 16%, 주차는 세대당 1.27대인 1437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12억 7천만원에서 3억 9천만원 하락한 매매가 8억 8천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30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8년 9월 6억 7,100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10억 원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앞으로도 가장 빠른 부동산 시세 정보의 전달을 약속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